여기는 어딘가 레이턴 비치라는 곳인데 이 프리맨틀에서 살짝 위쪽이거든요. 보통 자주 가는 곳이 뭐 프리맨틀이나 아니면 그 좀 위쪽에 코트슬로, 그 조금 더 위에 있는 스카보로, 뭐 이런 데를 가장 많이 가고 그쪽이 가장 유명한데 오늘 온 레이턴 비치라는 곳은 처음 와봅니다. 안 가본 데 한번 가보려고 왔거든요. 서호주라서 그냥 해질녘은 다 거기서 비슷비슷할 거예요. 멋있을 거예요 그냥. 나오자마자 이렇게 시원한 바닷바람 불고 잘 관리가 된 잔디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진짜 너무 더워요. 집에는 에어컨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시원한 쇼핑몰에 가던가 바다 이런 데 나오면 좀 시원하죠. 그냥 이런 잔디 위에서 태닝하고 있네요. 야, 저거 뜨거울 텐데. 뜨거울 텐데. 저거는 지금 참고 있을 거야. 저렇게 그늘 아래만 들어가도 진짜 엄청 시원합니다. 이 퍼스의 날씨는. 레이턴 비치라는 곳이고 아주 깔끔한 백사장이네요. 아, 씨, 바다 한가로운 거 봐라. 땅이 진짜 넓은데 불구하고 여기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잖아요. 인구 대비 땅이 엄청 넓기 때문에 어딜 가더라도 이렇게 좀 한산하고 여유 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시드니 이런 데 갔으면 지금 여기 비치 사람들 아마 꽉 찼을 거야. 이런 데. 또 보면은 지금 바닷가 바로 옆으로 기차가 지나가는 것도 볼 수 있죠. 한국에 있는 바다 열차 부럽지 않는데 저거. 이 레이턴 비치는 프리맨틀 바로 위쪽이기 때문에 이쪽 보면 지금 컨테이너선들도 볼 수 있고요. 그런 컨테이너 옮기는 호이스트라고 하나? 호이스트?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야, 이 황금빛 물결로 가득한 이 윤슬 좀 보십시오. 진짜 아름답다. 야, 호주. 와, 진짜 이 하늘 파란 것 좀 봐라. 하, 깨끗하다, 깨끗해. 미세먼지 하나도 없고. 구름 한 점 없는 날이네요, 오늘은. 안녕. 아이고, 이놈 자식. <laughs> 아이고, 신났다, 걔도. 또 개공원에 이어서 개바다인가 보다, 개바다.
야, 애들 저 바디 서핑이라고 하나? 어린애들한테는 천혜의 자연이다. 그냥 집 앞에 나오면은 저런 바다가 있고. 야, 진짜 호주 워홀 생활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막바지예요. 이제 뭐 짐도 정리하고 있고 세계여행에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도 또 사고 있고요. 정말 떠날 때가 다 왔고 오랜만에 좀 이렇게 바닷가 왔는데 좋네요. 사실 오늘 바다 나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너무 귀찮아가지고 고민을 했었는데 확실히 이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 뒤에 펼쳐져 있는 것도 보세요. 해안 코스터. 서호주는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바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없는 거, 북적북적하지 않는 거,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 성향이랑 서호주랑 정말 잘 맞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이 서호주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또 이렇게 바닷가 오니까 또 바다 수영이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 준비가 안 돼 있고 해서 조만간 또 다시 날을 잡아서 스노클링 하러 가야겠네요. 오니까 들어가고 싶다. 날씨도 너무 덥고. 제가 얼마 전에는 바다 수영을 했어요. 다시 갈지도라는 여행 프로그램에서 서호주 소개하면서 그때 스노클링 했었고, 이게 또 참 운이 좋게 제가 소개했던 서호주가 힐링 여행지로 1등을 했더라고요. 그만큼 서호주는 굉장히 여유롭고 힐링하기 좋은 도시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안 보신 분들 있으면은 OTT에서 뭐 티빙이나 웨이브 이런 걸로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다시 갈지도 호주 쳐도 나올 거예요 아마. 전문가들이 딱 제대로 이렇게 편집을 해 놓으셨으니까 서호주의 매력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서호주 좋았다. 이런 바닷가에 와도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막 널널합니다. 동부였으면 진짜 여기만 꽉 차가지고 주차하는데 시간 다 낭비하지 않았을까. 엄청난 장점이죠. 도로에 차가 많지도 않아. 이야, 그림 같다.
시기만 좀 괜찮았으면 이렇게 서호주에서만 3년 넘게 이렇게 계속 한 곳에만 있지는 않고 여행을 이렇게 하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도시 이동하는 거를 좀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서호주에서는 그렇게 뭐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게 뭐 일자리라던가 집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동부랑은 좀 상황이 달랐던 것 같고, 제가 이전에 호주 로드 트립 시즌2 하면서 북부로 올라갔었잖아요. 그때 뭐 호주의 겨울 이럴 때는 북부에 있는 부름 이런 데는 좀 살아보고 싶더라고요. 날씨도 참 좋고 분위기도 참 좋고, 코로나 이런 것만 아니었으면은 다른 주로 로드 트립을 해서 한번 넘어가 보지 않았을까. 다음 달에 조만간 이제 동부로 넘어가거든요. 솔직히 이제 동부에서 뭘 해야 되나 막 검색하고 하는데, 확실히 시드니 이런 데는 볼 게 참 많긴 한 것 같아요. 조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동부 여행이. 서호주는 정말 조용하게 살기 굉장히 좋은 곳인데, 동부는 확실히 즐길 게 참 많은 곳인 것 같아요. 놀 게 많아. 동부에 있었으면 돈을 진짜 많이 쓰지 않았을까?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서호주는 진짜 뭐 없어가지고 일만 하고 죽어라 했지, 일만. 이제 슬슬 마무리하고 정리하려고 하니까 조금 아쉬움이 막 남는 것들이 생각나네요. 이제 하늘도 황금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야, 빨려 들어간다. 끝났네. 일몰을 보는데 진짜 몇 팀 없죠? 한가해요, 이런 서호주는. 바닷가 앞에 이렇게 BBQ장이랑 먹을 데도 잘 되어 있고, 진짜 여유랑 힐링을 즐기기에는 호주만 나라가 없는 것 같아요. 치안도 뭐 나름 안전한 편이고, 물론 저도 막 해 지고 저녁엔 잘 안 돌아다녀요. 그 위에는 뭐 호주 정도면은 치안 나쁘진 않지. 근데 확실히 여기는 상권 같은 게 많이 없구나. 먹을 게 없네요. 이쪽에 바닷가 보이는 레스토랑 하나 있고, 여기 분위기 참 좋아 보이더라고. 이제 해도 지고 있으니까 집에 슬슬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안 더울 거예요. 일을 안 나갈 때는 너무 더우니까 호주 여름이 아주 가끔가다 또 일을 가고 싶을 때가 있어. 너무 더울 때는. 일하는 곳은 또 시원하거든요. 일 같은 경우는 가장 더울 때 집을 나가가지고 저녁에 들어오잖아요. 해 지고 나서. 그래서 더위를 잘 못 느끼는데 이렇게 일을 안 나갈 때는 더위를 진짜 직방으로 맞죠. 아, 하늘 색깔 봐봐. 이제 보라 색깔이다. 잘 쉬었다 오늘. 근데 이렇게 목이 이쪽에가 굳는지 모르겠어요. 옆쪽이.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진짜. 갑시다. 전이도 이거 늙은 거 보세요. 24만 6,920km. 이 전이를 기억하기에 20만 3,000km에 샀나? 그랬는데 4만 4,000km 정도 탔네요. 제가 여태까지 몰고 다니면서 트러블 하나 만들지 않은 그런 고마운 친구예요. 워홀 생활하면서 얘를 운전한 거는 진짜 행운이었다. 근데 이제 얘도 조만간 보내줘야 됩니다. 다 이제 슬슬 정리해야 돼.